안녕하세요. 올쏘지니 치과 논문 읽어주는 남자 치논남 임선진 원장입니다. 지난 편에서 논문에도 급이 있다, 좋은 논문은 이런 거다 이야기를 했더니 제일 많이 나온 질문이 이거예요. 그럼 논문은 다 믿어야 하나요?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해서 제 생각을 짧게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논문은 진리는 아닙니다. 논문은 지금까지 이렇게 해보니 현재 기준으로는 이렇게 보인다 라고 말해주는 중간 보고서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런 논문들을 모아서 정리해 둔 게 우리가 보는 교과서예요. 그래서 교과서도 완성된 정답집이라기보다는 그 시대의 내용을 정리해 둔 책에 가깝습니다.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교과서는 조금 더 신뢰를 합니다. 왜냐하면 각 분야 교수님들, 경험 많은 임상가들이 수많은 논문과 임상 경험을 한 번 더 걸러서 지금 이 정도면 기준에서 표준 답안에 가깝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모아놓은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논문이 개별 연구자들의 중간 보고서라고 하면 교과서는 여러 전문가들이 모여서 합의한 그 시대의 집대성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역사적으로 보면은 예전에 맞다라고 믿던 이론들이 몇십 년이 지난 뒤에는 그땐 우리가 몰랐다, 틀렸다 로 바뀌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과학은 한 번에 정답을 찍는 게 아니라 추측하고 실험해보고 틀린 건 버리고 그러면서 조금 더 나은 답으로 계속 업데이트를 하는 과정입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아니 왜 근데 치과에서는 왜 논문 얘기를 좀 덜 하나요? 어, 제가 느끼는 이유 그리고 받아들여지는 이유를 아주 쉽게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치과는 임상적으로는 손과 눈의 싸움인 분야입니다. 입안이라는 좁은 공간에서 갈고 붙이고 심고 당기고 하는 일이다 보니 얼마나 많이 해봤는지, 손이 얼마나 익숙한지가 치료 결과에 엄청 큰 영향을 줍니다. 그러다 보니 예전에는 논문이 뭐라 하든 보단 저 선배는 이렇게 해서 잘 되더라 이런 경험 중심 문화가 더 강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연구를 깔끔하게 하기가 정말 어렵기는 합니다. 예를 들어서 교정 방법 A와 B를 완전하게 공정하게 비교하려면 조건도 맞추고 환자도 오래 따라가고 여러 변수들을 다 통제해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환자의 선택, 협조, 이사와 그리고 탈락, 변수가 너무 많아서 이론처럼 예쁜 연구를 디자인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치과 논문은 완벽하게 실험실이라기보다는 현실에서 최대한 공정하게 해보려고 한 기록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나옵니다. 아니 그러면은 논문도 완벽하지 않고 교과서도 바뀌고 경험도 사람마다 다르면 도대체 뭘 믿고 치료를 결정해야 하죠? 이렇게 물어보게 되죠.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논문과 교과서에 담긴 내용은 길을 보여주는 지도이고, 의사의 임상 경험은 그 지도를 실제 길 위에 대입해본 발자국이고, 의사와 환자의 철학과 가치관은 그 여러 가지 길들 중에서 우리는 지금 어디로 갈지를 정하는 나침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논문, 같은 교과서를 보고도 의사들마다 결론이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제 진료와 이 채널의 기본 철학을 한 줄로 말하면 이렇습니다.
근거를 최대한 존중하되 환자의 삶과 장기적인 결과를 함께 보는 치료. 가능하면 불필요한 희생은 줄이고 단기적인 편함만 보지 않고 오 년 뒤와 십 년 뒤 모습까지 상상해 보면서 지금까지 나온 논문과 교과서들, 제가 쌓아온 임상 경험, 환자분의 성향과 가치관을 가지고 치료의 방향성을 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치논남 시리즈는 논문이 이렇게 말하니까 이게 정답이다, 아니면 교과서가 이렇게 쓰여 있으니까 무조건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말하는 채널은 아닙니다. 대신에 지금까지 근거가 말해주는 범위는 여기까지다. 그 안에서 나는 이렇게 해석하고 이렇게 선택한다. 이 두 가지를 솔직하게 보여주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보시는 분들도 이걸 보면서 나는 저 의사랑 생각이 좀 맞는 것 같다, 아니면 나는 저 방향보다는 이런 가치를 더 중요하게 보고 싶다, 이렇게 자기 기준을 세우는데 작게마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이 사실 너무 길었죠. 여기까지는 치논남은 이런 관점으로 이야기하겠다 라는 세계관의 설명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부터는 실제 주제로 진짜 논문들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올쏘지니의 치과 논문 읽어주는 남자 치논남이었습니다.